짜잔! 여기는 어딜까요? <laughs> 여기 방콕입니다. 방금 도착을 했고요. 처음으로 저희 숙소를 보여드리려고요. <laughs> 문을 따라라라따.
짠. 어, 바로 있.
자, 키를 찾았고, 오, 이거 다 무료인가봐.
오.
우와, 좋네.
일단 오. 우리 우리 이따가 이거는 이따가 챙기기로 하고요.
오, 네. 오 층인가요?
네, 저희 오 층입니다.
자, 방콕엔 무슨 일로 오셨죠?
과연 놀러 왔어요.
<laughs> 뭐하고 노시려고 왔어요?
와우. 물 청소. 처음 송크란을 즐겨보기로 해서 왔습니다.
정답.
정답.
가시죠.
가시죠.
고고싱. 과연 우리의 숙소는 과연 행운의 오백일 호. 따라라라따.
오!
저 카드키 좀 꽂아주실래요?
따라라라. 네.
여기는 그때 사우나인가요?
오. 네.
<laughs> 자, 이게 불 다 켜진 건 아니죠?
상당히 덥고요. 어? 설마.
<laughs> 깜짝 놀랐네.
진짜 놀랐네.
우와, 에어컨부터 켜줘.
우와.
<laughs> 제발.
야, 어, 뭐, 어, 우리 거 왔다.
어, 택배, 택배.
대박.
저희가 여기 도착하기 전에 택배를 시켜놨습니다. 와, 저희 거를 방에다가 넣어주셨네요.
진짜?
아, 이게 지금 방문이 열려있나? 그래서 더,
설마. 진짜?
어? 뭐야, 이거? 뭐야?
열려있어?
어?
어머.
뭐야?
어머나. 누구 있는 거 아니지?
아니, 벌레, 벌레 들어오면 어떡하려고. 방충망도 없는데. 아, 그래서 덥구나, 이게 더.
세이프티 체크를 했는데 아무도 없어요. 아, 이런 데를 잘 봐야 돼.
이거 오 층에 누가 들어온다고?
아니.
자, 오, 침대 엄청 크다. 근데 진짜 저 창문 왜 열어놨을까?
오, 진짜. 왜 청소하다가 까먹고 안 닫았나?
여기는 모기가 많은 동네인데.
그니까요.
잘 되나요? 시원한가요?
아주 시원해. 아주 시원해요.
오, 오, 수건도 많아요. 가운도 있고, 어, 옷걸이도 많네.
진짜. 오, 그니까.
옷걸이 여덟 개나 있어. 합격.
웃겨.
자, 화장실. 오, 샤워실 따로 돼 있고. 오, 이 정도면 합격. 짜잔, 저희는 짐 정리를 다 끝냈습니다. 좀 위치를 좀 바꿨고요. 어, 이제 늙은이들 약 먹어야죠. 이 비타민과 <laughs> 이 알로에는 빈, 빈이 친구분께서 협찬해 주신 거예요. 이 자리, 네, 이 자리를 비어, 빌어서 감사하다고 <laughs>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잘 먹고 있다.
캐리어랑 다 정리해서 넣어놨고요. 성격상 저런 걸 빨리빨리 정리를 해야 합니다. 옷이랑 그리고 여기 화장실에 싹 다 꺼내놨죠. 제일 중요한 거, 동남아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샤워 필터다. <laughs> 저희는 지금 퓨어썸하고 여기 닥터피엘 두 가지 제품 섞어서 사용하고 있고요. 이렇게 두 개 필터를 해도 아시죠? 완전 밀크티 색깔 나오는 거. 치앙마이에서 이미 보여드렸고, 여기서는 저게 이제 뭐 며칠 만에 색깔이 변하나 제가 보여드릴게요. 정리는 끝났습니다.
너무 덥습니다.
지금 <laughs> 편의점 한번 갔다 와서 이렇게 애가, 애가 마른 오징어가 됐어요.
너무 더워요. 아니요, 부은 오징어.
진짜 더워요. 왜 송크란을 사월에 하는지 이거는 겪어보신 분만 알 거예요. 송크란 축제라도 안 하면 타 죽어요.
응.
타 죽어. 타 죽기 때문에 사월에 송크란을 하는 겁니다.
아니, 해가 없는데 왜 더운 거예요? 해가 없잖아요. 진짜 와, 너무 덥고 양말을 신고 갔다 왔는데 진짜 발을 <laughs> 발을 잘라버릴 뻔.
음.
<laughs> 너무 더워가지고.
아, 저 그리고 저희 비하인드 있죠 또? 직항, 그것도 엘씨씨 저가항공 타고 오면은 한 삼십오만 원 정도 줘야 되는데 저희가 동방항공을 다시 또 이용을 했습니다.
저가항공.
동방항공은 두 시간만 타도 밥 주고 <laughs>
맞아. 그리고 진짜 제일 좋은 거는 그 보부상들 있잖아요. 이십삼 킬로그램, 짐 캐리어를 이십삼 킬로그램 두 개를 실을 수 있다니까요.
두 개, 그지? 위탁, 위탁이 사십육 킬로그램인 거고 이십삼 킬로그램 두 개, 기내 수화물 또 따로고.
음, 오, 음, 음.
그러니까 엄청난 거지 이거는.
따로, 따로 있고. 음, 그리고 밥도 주고.
저가항공은 더군다나 위탁 수화물도 없었어 아예.
맞아요.
어, 그러니까 열받아서 타기가 싫은 거야 나는.
아예. 그러니까. 아니, 솔직히 여행 가는데 위탁수하면 없이 어떻게 여행을 가?
그냥 상하이에서 네 시간 경유하고 온 건데 이 정도면은 그냥 선방했다고 생각합니다.
음, 맞아. 음,
음, 차라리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위탁 수화물 돈 따로 안 들어도 되지, 기내식 주지, <laughs> 줄 거 다 주고, 그죠?
맞아. 아니, 웃긴 게 서울에서, 인천에서 상하이 갈 때 밥 한 번 주고, 상하이에서 여기 방콕 올 때 또 기내식 또 주고.
음. 어. 그러니까 총 시-, 비행 시간은 똑같아요. 서울에서 여기 오나 단지 저희는 상하이에 내려서 네 시간 경유를 했다는 거.
그치, 그치. 경유를 했다는.
어, 그래서 좀 더 시간이 오래 걸렸고, 근데 그렇게 안 하고 와도 여기 저녁에 떨어지는데 시간은 비등비등해요.
응,
별다를 거 없어.
맞아, 맞아.
어, 차라리 그래도 조금 여유가 있으시면은 이렇게 동방항공이나 이렇게 경유해서 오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시간 여유가 있음.
음, 시간 여유가 있으면.
응,
근데 저희는 이게 경유가 되게 짧게 경유한 거고 길게 경유한 적 있잖아요.
응,
저희 치앙마이 갈 때.
응.
어, 그때는 상해, 상하이에서 이 박
처음에, 그쵸.
응.
놀기도 했고 그때 완전 꿀이었지. 완전 개꿀.
아, 나 진짜 솔직히 상하이에서 이번에도 하루만 delayed 해가지고 <laughs> 놀고 싶었는데 너무 즐거웠는데 그때.
그지? 응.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러면은 여행자한테는 시간이 있는 여행자라면 완전 좋지.
음. 어, 여유가 있으면, 시간적 여유가 있으면 그 도시를 한번 더 볼 수 있는 거니까.
음, 왜냐면 음, 중국은 가려면 일단 비자가 필요하잖아요.
응,
하지만 경유를 했을 시에는 비자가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비자 발급을 해줘요. 해주기 때문에 따로 비자를 안, 발급 안 해도 되니까 그 비용 면에서도 일단, 어, 어.
응, 맞아. 응, 세이브가 되는 거니까.
일단 저희는 그랩을 통해서 일단 뭘 저녁을 먹던지 아니면은 빅시마켓 가서 장을 봐오던지 하겠습니다. 잘 도착했습니다.
안녕.
수고하셨어요.